안녕하셨어요? 설이 지나고 또 한 살을 갖게 된 그래서 젊다입니다. 40대가 되고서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피로감이 더 빨리 찾아옵니다.
Holding my
그래서 한 달 동안은 저를 위해 영상을 잠깐 쉬었습니다.
always sometimes it's hard to get out of it.
그동안 평소 보지 못했던 예능 프로들 찾아보고 에세이나 아무 생각 없이 볼 수 있는 잡지책들 많이 들여다봤어요.
In the dark, I was just trying to feel something, falling asleep to the sound of it.
살림이나 자녀 교육과 관련 없는 다방면으로 관심도 가져보고요. 어느새 8년째 가정보육 중입니다. 아이와 분리되어 본 시간이 거의 없을 정도로 꽤 긴 육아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깨어있는 대부분의 시간 동안 하는 일이 죄다 살림과 아이 돌보기였어요. 그래서 더 멘탈 관리가 중요했던 것 같아요. 내적으로 스트레스가 있으면 버텨낼 수 없는 시간들이거든요. 터울 많은 둘째를 키우면서 나이 대비 느린 삶을 살아가니 조바심이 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바심을 내어봤자 마음만 불편해요. 인생 전체에선 몇 년은 크게 중요하지 않다며 스스로를 다독이고 있어요. 아이들을 잘 돌보는 게 재산을 버는 일이라는 어르신들의 말씀을 믿어보려고요. 가정보육은 이제 마지막 1년이 남았지만 육아가 영원히 끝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더 큰 고민이 찾아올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덜어내기라는 좋은 수단이 있으니 고민의 크기도 줄여보고 살림과 육아 효능감도 찾아봅니다. 새해가 되고 속옷과 하나밖에 없던 낡은 운동화를 비웠어요. 그리고 새 것으로 바꿔주었습니다. 저는 항상 많은 것보다 깨끗하고 마음에 드는 것 하나로 만족감을 얻습니다. 겉옷은 사지 않아도 속옷은 자주 바꾸어 주어요. 그래야 꾸미지 않아도 마음이 초라하지 않거든요. 이제 주방은 묵은 때가 아니면 정리를 요하는 상황이나 비울 일이 잘 없어요. 비움에 오랜 고민이 있었기 때문에 나만의 살림 방식이 자리를 잡는 거겠죠? 그것에 반해 아이들의 잡동사니는 여전히 큰 숙제예요. 작은 손흔적들 어찌 이리 빨리 모이는지. 겨울방학 땐 작품 만들기를 한다고 재활용 쓰레기로 거실이 초토화되기도 했어요. 물건을 아무리 비워도 몇 년간은 미니멀리스트가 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이들의 흔적을 세련된 인테리어 소품보다 더 좋아해주고 즐기려고요. 주말 하루 가족들을 잠시 내보내고서 하고 싶은 일을 했어요. 다 함께하는 외출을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집안에서 조각조각들을 가려내고 비워내고 원하는 공간으로 다듬는 일도 중요해서요. 아날로그적인 것을 좋아하는데 집안엔 각종 스위치가 너무 많아요. 이것도 아이들의 흔적으로 감싸봅니다. 영상을 만드는 일은 그동안 하지 못했지만 아이가 낮잠 자는 틈새 시간에 블로그에 책 리뷰를 하거나 한 달 한 달 가족들의 사진 정리를 늘 하고 있었습니다. 안방 화장실 옆 파우더룸 공간이에요. 맞은편 드레스룸은 컴퓨터실이고요. 지나갈 때마다 거슬리던 남편의 시커먼 물건들. 하도 치우지 않길래 더 이상의 잔소리를 멈추고 가리개 커튼으로 가려주었습니다. 집에 24시간 있는 엄마는 이런 일도 큰 효능감에 속합니다. 알록달록 색색깔의 수건이 아직은 거슬리지 않아요. 수건이 너무 낡으면 잘라서 창틀을 닦거나 후라이팬 기름때를 닦고 비우고 있어요. 수건을 깔맞춤하거나 칼각을 잡는 노력은 지금의 제 라이프엔 도움이 되지 않아요. 매일 5분 청소, 10분 정리 이런 제목 참 많이 보이죠? 그것으로 인생 전반이 편안해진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현실은 그렇지 않잖아요. 그 짧은 정리 시간 5분 10분을 제외하고 나머지 23시간 50분은 늘 자극에 노출되거나 고민에 빠지니까요.
그래도 그 고민 해결 방법들을 어디 묻지 않고 스스로 답을 찾는 일은 크나큰 만족감을 줍니다. 불필요한 물건들은 그냥 버리지는 않아요. 아이들과 만들기, 실험 등을 하면서 비워주고요. 딱딱한 플라스틱 정리함이 싫어서 보관성이 용이한 가벼운 것을 찾다가 화이트 펠트 정리함을 찾게 되었습니다. 면 바구니나 라탄 바구니보다는 저렴하고 아이들 교구를 정리하면 깔끔해요. 어떤 삶, 어떤 생활, 어떤 물건을 선택해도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함께 있고 얻는 만큼 잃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갖지 못한 것이나 못 해본 것에 대해서 크게 집착하지 않아요. 모든 것을 갖출 수 없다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아요. 그렇지만 포기하는 만큼 또 스스로 찾아와 주는 행복도 있으니 그 점만 잊지 않는다면 삶이 행복한 것 같아요. 더 편한 방법들이 있는데도 가정에서 오래도록 육아만 해온 이유는 이것도 다 한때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 중 가장 중요한 일이라 생각되었고요. 언제까지 내가 아이들을 끼고 살 수가 없고 언젠가는 내가 이 시간을 그리워하며 살 것 같기 때문입니다. 내가 가장 잘 할 수 있는 이 일도 할 일이 없어질 테니 지금 주어졌을 때 조금 힘들고 불편하더라도 감수하는 거예요. 근 30년은 항상 누군가에게 의지만 하면서 살아왔기 때문에 아이 키우는 일 하나쯤이라도 제 스스로 답을 찾고 싶었어요. 아파트가 너무 많네요. 최근 몇 년 사이에 2배로 늘어났어요. 저희 집이 바로 아래에 있어요. 창가로 늘 보이던 케이블카를 아이들이 너무 궁금해 직접 타러 왔어요. 삶은 스스로의 격려이고 지극히 주관적이지만 곁에 있는 사람에게 위로와 선의의 영향을 주기도 해요. 책을 보고 익히고 정보를 탐색하는 것 그 이상 자기 스스로의 고민을 중요하게 생각해요. 내가 워킹맘이었다면 어땠을까? 워킹맘이 된다면 어떤 효능감이 있고 어떻게 살고 있을까? 어떤 고민을 하게 될까? 이런 생각 참 많이 해봤어요.
전업주부는 그래요. 내 의견보다는 남편이나 아이들의 의견이 더 중요해집니다. 내가 하는 일이 보람이 될 때가 많지만 아무 성과 없고 관심 두지 않는 장기 프로젝트에 투입된 느낌도 때론 나거든요. 선택의 결과가 곧 미래가 되기 때문에 이 생각 저 생각 신중한 생각들이 드는 것 같습니다. 학원을 보내지 않고도 충분히 잘 이끌어갈 수 있다고 믿었는데 최근엔 이런 고민을 하고 있어요. 아, 학원 너무 늦게 보내서 적응 못하는 것 아닌가? 그래도 영수는 보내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요. 확신했던 것들이 흔들리는 시점이 지금 아이의 사춘기 시작 시점인 것 같아요. 반복되는 살림과 육아의 효능감을 얻으려면 이 하기 싫은 고민을 더 해야 하고 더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야 내가 원하는 답이 표출되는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걱정은 줄이되 고민을 줄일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나와 같지 않은 이들과 부대끼며 살면서 주변과 비교하지 않고 오래도록 행복해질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은 작은 고민을 회피하지 않고 소중히 하는 일이었어요. 진짜 내 생각인지 아닌지를 고민하고 진짜 내가 필요한 건지 누군가에 의해 이끌려가는지 자극에 휩쓸려가고 있는 건 아닌지를 고민해요. 내가 무언가 되어 있지 않고 성과가 보이지 않는 일을 하더라도 내 스스로 나의 답을 찾는 일을 하다 보면 후회가 남지 않고 삶이 잔잔하게 채워지는 것 같아요. 40대가 되면서 무언가 시작하는 일에 머뭇하는 일이 많아집니다. 어떤 것이 옳은 것인지 판단하기 애매하도록 기억력도 줄어들고요. 그래서 더 소심해지고 자극적인 것을 피하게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이유가 어찌됐든 자연스럽게 주어진 이 삶에서 최대한 건강함을 유지하려고 고민해보고 덜어내고 시행착오를 겪습니다. 조금 길게 느긋하고 느슨하게 충분히 쉬어볼까요? 답이 찾아지지 않아도 바라는 방향대로 가게 될 거라 믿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